자, 진입 판단입니다. 참거짓. 우선 일 번에 수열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수렴하면은 둘 다 수렴하냐? 뭐 이거는 느낌적인 느낌만 봐도 뭐예요?
거짓.
거짓일 것 같죠? 그죠? 거짓일 것 같아요. 자, 문제는 이제 반례를 대야 되는데 우선 이제 반례를 좀 여러분이 스스로 좀 대버릇하는 게 필요하니까, 예. 물어본 사람만 대면 되겠어요. 물어본 사람만. 예. 저기 뭐야? 병웅이 뭐예요? 반례.
잠시만요.
아, 이렇게 하면 수업이 안 되겠구나. 자, 그럼 시간 너무 오래, 오래 걸리겠다. 야, 야, 반례 뭐 있어요, 그냥?
N이랑 마이너스 N.
마일 마일
예.
어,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하고, 어, 에이엔을 갖다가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이렇게 잡고, 비엔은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일 잡으시면은, 아, 상수 되죠, 상수.
마일
그죠? 수렴, 발산, 반례죠? 이번에 곱한 게 영이면은 둘 중에 하나의 극한값은 영이냐 이거거든요. 반례 뭐 있겠어요? 반례 찾을 줄들은 알지. 가정을 만족하고 결론을 만족하면 안 돼요. 음, 그게 반례죠.
생각 중 기둘 기둘.
십 초만 더 기다릴게요. 십 초만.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내가 말한 게 반례죠. 일, 영, 일, 영, 일, 영, 영, 일, 영, 일, 영, 일.
음,
에이엔을 갖다가 일, 영, 일, 영, 일, 영 하고 비엔을 갖다가 영, 일, 영, 일, 영, 일 하시면은 앞에 가정 만족하고, 그죠?
오.
뒤에 거는 둘 다 진동이고. 그러니까 어제 얘기했잖아. 절대적인 건 없는데 진동 쪽에서 좀 많이 잡혀. 그러니까 먼저 좀 뒤져볼 법해. 삼 번은 에이엔이 수렴한대요. 그러면 얘는 이거랑 같냐 이거죠? 이선윤이 삼 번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내가 물어봤잖아요. <laughs> 내가 물어봤잖아 먼저.
아, 맞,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왜 맞아요?
실험하니까 그 곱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거 수열의 그 극한 기본 성질이죠? 수렴하면 찢어도 되니까. 아, 맞는 거 참인명제. 사 번에 에이엔 제곱이 알파에 수렴하면 에이엔은 루트 알파에 수렴하냐 이거거든요. 에이엔 제곱이 알파에 수렴을 하면은 에이엔은 루트 알파에 수렴하냐. 뭐 다들 뭔가 좀 그럴듯하게 명제를 써놨죠. <laughs> 그죠? 어. 우선은 느낌적인 느낌은 참인 것 같아, 거짓인 것 같아?
거짓.
뭐지?
거짓인 것 같죠? 반례 뭐 있어요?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라고 반례를 얘기하시면 안 되고, 반례는 항상 얘기하지만 정확하게 되셔야지 이게 맞다 아니다 얘기를 해주죠.
Wait a minute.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하면 되죠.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하면 얘는 어쨌든 뭐로 수렴하는 거야? 제곱이니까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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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바뀔 거 아니야. 그죠? 진동 아니야. 원래 수열은. 오 번은 오늘 낸 건가? 그죠? 샌드위치. 아, 이건 아니었나?
네.
아, 이건 아니었나? 자, 에이엔, 비엔, 씨엔 껴있고요. 씨엔하고 에이엔 뺀 게 영으로 수렴하면 가운데 끼어있는 비엔은 수렴하냐? 이거는 수투에서 똑같이 있었던 거. 그죠? 왠지 그럴듯한 명제. 왜냐면은 어, 얘네 둘이 뺀 게 영으로 수렴하니까 아, limit 들어가고 들어가서 얘 극한값이랑 얘 극한값이 같으면 샌드위치 때려가지고 얘도 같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한테 오답으로 유도를 하는 거죠. 어, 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기간.
그쵸. limit 처음에 찢을 때, 여기서 얘를 찢을 때 얘가 수렴한다는 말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고. 반례는 뭐 있어요? 그래서? 반례는 반례는 당연히 방금 얘기했다시피 얘네들이 수렴하면 이 말은 참이거든요. 이 명제는. 수렴하지 않는 애들 중에서 뒤지면 되는데 대신 가운데 비엔이 껴있어야 되고 에이엔이 씨엔보다 항상 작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내가 써준 반례 다들 쓴 거 아니었어? 틀린 사람들은?
A는 마일 제곱, 마일의 n제곱,
아, 얘는 안 썼구나. 맞았다. 그래서 자,
일 대 n
아까 내가 서남기 일 이상이 베껴 썼나?
이 다시 일이요?
응. 반례 뭐였지?
일 마이너스 n분의 일하고 일 플러스 n분의 일.
일 마이너스 n분의 일하고. 응, 그거였잖아. 반례 뭐 있을까요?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는 거고. 그건 안 되는데 그런 반례를 좀 봤으니까 너무 너무한 건가? 그래서 이제 에이엔을 갖다가 엔 마이너스 n분의 일을 잡고요.
삼분의 사, 삼분의 일.
씨엔을 n 더하기 n분의 일을 잡고요. 비엔을 n을 잡으시면은 가정 만족. 그죠?
오.
예. 이것도 대표 명제야. 이것도 대표적인 거야. 그냥 많이 나오는 애들이라. 얘가 마치 그 왜 수투에서 뭐 예를 들어 반례 할 때 뭐 삼차함수 이런 거 외우잖아. 반례 자꾸 나와서. 그러지듯이 얘도 많이 하다 그냥 외워지는 거야. 많이 나오는 반례. 예. 반례죠 아무튼 얘가. 그죠? 이제 이조 이제 다섯 개 했으니까 이 정도부터는. 강원이 육 번 수열 절대값 에이엔이 수렴하면 에이엔도 수렴한다. 반례.
일 마일 일 마일.
응, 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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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죠. 자, 칠 번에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절대값 에이엔이 영으로 수렴하면 그러면은 에이엔은 영으로 수렴을 하냐? 이유상이? 참이야 거짓이야? <clears throat>
거치요?
거짓이야? 판례 뭐 있는데?
음.
참이야 거짓이야?
참?
그럼 너는 왜 참이야?
아니, 영이 절대값이 상관이 있어요?
영이 절대값이 상관이 있냐고?
아니, 절대값 뒤집은 게 영으로 가까워진다잖아요.
<laughs> 이게 한국말이 너무 어렵다. 네네.
그럼 안 뒤집어도 영이죠.
아, 뭐 그래프로 봤을 때, 예. 꺾어 올렸을 때 우리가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어쨌든 우리가 이제 수열의 극한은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규칙성 대입인데, 앞에 거를 보시게 되면은 일 대입하면 아무튼 이제 절대값 에이 원이고 일 첫 번째가 절대값 에이 투고 절대값 에이 쓰리고 이렇게 해서 쭉 가다 보니까 얘가 이제 영에 가까워진다는 거거든. 근데 이 결론은 뭐냐면은 에이 원이고 에이 투고 에이 쓰리고 땡땡땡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가다가 결국에는 이 위에 있는 수열에서 얘가 영으로 가까워진다는 거는 아, 절대값 안에 게 영으로 가까워진다, 이 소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얘기죠. 에, 팔 번에서 에이엔, 비엔이 모두 수렴한대요. 아, 이런 말은 중요한 조건이죠. 모두 수렴한다. 그때 A, 에, 비엔분의 에이엔이 일에 수렴, 일에 비엔분의 에이엔의 극한이 일이면 둘의 극한값은 같냐? 김하인이 참이야 거짓이야?
어, 참?
왜?
찢을 수 있으니까?
찢을 수 있으니까 얘 극한값 뭐 베타 얘 알파 이런 식으로.
어,
베타 영이면 어떻게 돼? 찢었는데.
그러면 가정이 성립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찢을 수 있, 맞습니다. 참입니다. 구 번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하고 비엔하고 곱한 게 영이 아니래요. 에이엔의 극한하고 비엔의 극한이 같대요. 그러면은 나눈 놈의 극한값은 일이냐? 요겁니다. 이건 반례 뭐 있을까요? 거짓인 것 같지 않아? 그지? <laughs> 거짓인 것 같아? 아니야? 왜냐면 이게 또 여기서 이제 여러분한테 유도하는 건 이쪽 방향이죠. 자, 가정은 저만큼 주고 결론에서 limit 들어가고 들어가. 근데 여기서 둘이 같다며. 둘이 같다며. 그럼 약분해서 일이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뭐가 잘못했어? 들어가는 순간 잘못했잖아. 조건에 없잖아. 수렴한다고. 그지? 그래서 거짓인데, 그럼 그래서 거짓이라는 거는 당연히 어디서 반례가 잡힌다는 거야. 얘네가 수렴하지 않는, 발산하는 데에서 반례가 잡힌다는 거 아니에요? 에이엔, 비엔이. 우선은 근데 둘의 극한값은 같아야 돼요. 어. 뭐가 있어?
이의 n제곱 사분의 n제곱?
에이엔이 이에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n분의 일,
에이엔이 n분의 일,
n분의 일, 맞아요. n분의 이.
비엔이 n분의 이? 이러면 되겠네요.
어, 맞아요.
뭐야 진짜. <laughs> 돼 안 돼 이유상이?
돼요.
되잖아. 쟤는 뭘 막, 막 질른 거야? <laughs> 자, 십 번에 에이엔이 발산하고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영에 수렴하면은 비엔은 발산하냐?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영으로 수렴을 한대요, 얘가. 근데 에이엔은 발산한대요. 그럼 비엔도 발산하냐? 이런 명제입니다. 동엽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고.
아까 답이 잘못 나왔다니까. <laughs> 혹시 네 책 잘못 나왔네 양식이냐?
삼, 삼.
참이야. 이거 왜 참이야? 뭐 왜 참인지 너무 뭐 당연해서 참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요 정도 논리로 가시면 되겠죠. 여러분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굳이 뭐 이 그 용어를 기억해서 쓰신다면은 비엔이 발산이라 그랬으니까 만약에 비엔이 수렴이라고 쳐봐. 발산이 아니라고 해봐. 그럼 얘가 발산이 아니면 수렴인데, 그럼 수렴하는 애랑 발산하는 애랑 더했을 때 수렴할 수 있냐 이 얘기죠. 안 되죠. 그래서 모순이니까 얘는 발산이 맞죠. 이게 뭐야 이게?
기,
귀, 귓방맹이?
기, 기,
자, 귀대우?
돼요.
기나, 기나법.
돼요.
<laughs> 정말 대단하다 진짜. 아, 여기 지금 뭐 나름 내신이 그래도 이 등급 이상 나온 애들도 있고.
기류?
응?
무슨 뭐
결, 결론.
네?
귀류법이요.
아,
아, 맞잖아요.
뭘 그 한 수십 개 얘기했다 그래, 수십 개.
아, 저는 아니, 기류만 했어요.
자, 넘어가서 예제 십삼 번에 보시면은, 자, 병웅이 일 번에 에이엔 더하기 비엔하고 에이엔이 모두 수렴하면 비엔은 수렴한다. 참이야 거짓이야?
그렇지.
거짓이야? 아, 이거 명제 공부 좀 하셔야 돼요 이거.
아니.
왜냐면 이거 수투 쪽에서도 아마 이게 좀 잘 안 돼서 그럴 텐데, 김하연 참이야 거짓이야?
삼 아니요?
참이죠. 왜? 얘네 둘이 그냥 빼면 되죠. 어? 빼면은 비엔 아닙니까? 근데 어차피 나누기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수렴하니까 limit 찢어도 상관이 없죠. 자, 요런 논리야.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에이엔 더하기 비엔에서 에이엔 빼면은 등식이 비엔이 성립하는 건 당연하거든. 여기다가 양변에 limit을 준다고. 근데 문제는 여기서 limit을 줬을 때 좌변에서 얘가 일로 들어가고 일로 들어가야 되거든. 들어가도 되냐? 수렴하니까 들어가도 된다고. 어, 우리가 애초에 배웠던 게 수열의 극한의 기본 성질에 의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실수배까지는 가능해요. 그죠?
그죠? 이건 대표 명제니까 이런 거는 이런 거에서 틀리시면 안 된다고. 이번에 에이엔하고 비엔이 모두 발산하면 더한에도 발산하냐? 동엽이 반례 뭐 있어요?
일 영 영 일 영 일 영 일 마일 영 마일.
일 뭐야? 일 영 일 영 일 영하고 마일 영 마일 영하고 그죠? 응. 많이 잡아버릇 하시면 돼요. 반례까지 뭐 꼭 잡을 필요가 있는 건 아닌데 지금 방학이니까 잡는데 에이엔하고 비엔 중에 하나만 수렴하면 에이엔하고 비엔을 곱한 애는 발산한다 이건데 참이야 거짓이야 강민수? <clears throat>
잠이라고 싶은 답이 안 나오겠어요.
하나만 수렴한다는 건 그러니까 하나는 수렴이고 하나는 당연히 발산한다는 거죠. 어, 그랬을 때 둘이 곱하면은 발산하냐 이 얘기죠. 참이야 거짓이야? 너 방금 뭐라고?
어, 아니요. 거짓.
거짓이야? 반례 뭐 있는데?
수렴이 영?
음, 영으로 수렴하네 잡으면 되겠죠? 영으로 수렴하네. 정말 단순하게는 그러니까 에이엔을 영 영 영 영 영 잡고 비엔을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잡으시면은 됐고요. 됐고 됐고 됐어요. 뒤에 연습 문제 기본 따지기, 실력 따지기. 실력 따지기 문제가 스무 개 있는데
네? 왜 이렇게 많아요?
뭐를 빼고